It's me, 순수녀. 안녕하세요, 순수녀 동굴이에요.
Where did that hee hee thing come from? It just comes out of hee hee, out of singing. Wait.
마이클 잭슨으로부터 어린 시절 성적 학대를 당했다고 두 미국 남성이 폭로했습니다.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들의 주장을 담은 네버랜드를 떠나며가 다큐멘터리로 방영이 되었죠.
지구를 떠나거라.
또한 다큐멘터리 후에는 오프라 윈프리가 두 피해 남성과 인터뷰한 영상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두 남성이 폭로한 내용은 너와 나는 하나님에 의해 탄생했어. 우리는 함께할 운명이야. 이렇게 하는 게 사랑을 보여주는 방식이야. 라며 성추행을 했다고 하네요.
아니면 어떡하니?
살아생전 마이클 잭슨은 성추행으로 연루된 사건이 많았습니다. 짤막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천구백구십삼 년의 일이었죠. 당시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한 사람은 조단이라는 아이였습니다. 어린이 성추행으로 인해 마이클은 가택수사도 받았고 경찰은 주변의 삼십 명 가까운 아이들과 이백 명의 목격자를 신문하였으나 성학대에 대한 어떠한 진술도 듣지 못했죠.
Groundless인데 그라운드 땅, 그라운드가 less, L E S S 없다.
Groundless. 음.
증거가 없다 이거죠.
그 후 여러가지 사건과 건강 악화 등에 지쳐있던 마이클은 결국 조단과 약 이천만 달러의 합의를 해서 민사를 덮었습니다. 당시 루머가 엄청났죠? 죄가 있으니 합의를 했겠지라는 기본 사고가 깔려 있어서 마이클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대표로 얘기해 주세요. 제가 내려서 오 분을 보여드립니다. 아니면 믿으시겠습니까? 믿으시겠습니까?
이번에는 이천 년의 일입니다. 희귀암 투병을 하고 있던 개빈 아르비조라는 소년은 마이클 잭슨이 우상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이클은 그 소년의 가족을 초대했고 그 모습을 다큐멘터리에 담았습니다. 하지만 다큐멘터리가 방영이 되고 엄청난 후폭풍에 휩싸였는데요. 이유는 아이들과 함께 침대를 쓴다라고 말한 인터뷰가 문제였습니다. 물론 마이클은 아이들과 함께 잠을 자는 게 뭐가 이상한가? 오히려 그것을 성적으로 바라보는 게 더 이상하지 않은가? 라며 항변했습니다. 그리고 개빈과 그 가족도 부적절한 행동이 없었다고 말했고요. 하지만 개빈 가족은 말을 금방 바꿨습니다.
갈 곳 없는 조선족 동포를 한 달간 재워주고 먹여주었지만 돌아온 건 폭행이었습니다.
본인들이 네버랜드에 감금당하고 협박당해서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죠. 결국 경찰이 개입되었고 네버랜드를 수색했죠. 하지만 혐의를 입증할 만한 어떠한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천오 년 열네 가지 혐의의 배심원 전원 만장일치 의견으로 무죄를 받았습니다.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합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에 미국의 레이더 온라인은 네버랜드를 천구백구십삼 년과 이천삼 년 수색할 때 아동 음란물을 발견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명백한 허위 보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아동 성추행 다큐가 방영되었는데요. 마이클 잭슨 재단은 네버랜드를 떠나며라는 다큐멘터리를 방영 금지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그들의 주장이 신뢰하기 어렵다고 반박했으며 방영하는 것은 공격적인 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벌써 네 번째의 성추행 사건인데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죠?
Is life always this hard? Is it just when you're a kid?
Always like this.
하지만 이런 마이클의 사건 중 처음에 일어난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천만 달러로 합의한 챈들러 성추행 사건은 이천구 년에 본인이 사기였다고 고백을 했죠. 그는 마이클 잭슨은 나에게 아무 짓도 하지 않았고 모든 것은 돈에 눈이 먼 아버지가 꾸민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천육 년에는 챈들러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치명적인 독극물을 쏘고 운동용 바벨로 죽이려고 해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You're not wearing underwear. Me? Do you know why, Mister Porter? I thought I Because I'm wearing your underwear. I stole them before we came on stage. What?
이천 년의 개빈 사건은 무죄였고 이천십육 년에 온라인 보도는 허위였죠. 계속 아동 성추행으로 기소를 받고 의심을 받았지만 경찰 수사에도 불구하고 명확한 혐의 입증 증거도 없으니 마이클 잭슨 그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I don't care if the whole world is, is against you or tease you or say you're not gonna make it. Believe in yourself.
그럼에도 마이클 잭슨은 항상 센세이션했고 또한 사람을 전율하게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극성팬이 무대에 뛰어 올랐을 때는 그의 안전을 위해 팬을 안아주는 모습에서 얼마나 팬을 아끼는지도 알 수 있고요.
불법 엠피쓰리 다운로드에 대한 인터뷰에서 그는 아티스트의 책임이 크다면서 자신이 한 앨범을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오, 육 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이유는 최고의 앨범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라고 피력하면서 어떻게라도 나의 음악을 들어준다는 사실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음악에 대한 황제의 열정이죠.
This is it. This is it.
마지막으로 마이클 잭슨은 죽었지만 그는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셀럽 사망자 소득순위 일 위를 항상 차지했습니다. 이 위인 엘비스 프레슬리보다는 열 배나 많은 금액이고요. 또한 생존자 일 위를 한 메이웨더보다도 백이십만 달러가 많은 수치죠. 이런저런 상황을 살펴보면 이번에 방영된다는 네버랜드를 떠나며라는 성추행 폭로 다큐멘터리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떠나 무슨 목적인지는 분명해 보이는군요. 이미 고인이 되어 본인이 해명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팝의 황제의 빈자리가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군요. 씁쓸한 한숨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만 여러분은 오늘도 good day!